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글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우선 한글에 대해 배워보기 전에 한글이 만들어지기 전에 쓰였던 한자라는 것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한자에 대해 배워본 적이 있나요? 한자는 수도 많고 획도 굉장히 많아서 외우기도 어렵고 쓰기도 힘들답니다. 혹시 이 한자 보이시나요? 아이고, 정말 복잡하네요. 헉, 게다가 여러분, 중국에 사는 사람들도 모든 한자를 다 알지도 외우지도 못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조선시대 때의 사람들은 당연히 한자를 다 알지 못했겠죠? 그래서 알아야 할 것도 알고 싶은 것들도 모두 알기 힘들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한글을 만드신 세종대왕님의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세종대왕님은 왕의 자리에 올라서 집현전이라는 기관을 지으셨습니다. 그 후에 학자들을 모으고 한글을 만드셨답니다. 세종대왕님은 한글을 만드시면서 한글을 제작한 이유를 이야기하셨는데요. 당시에는 우리나라만의 글자가 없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글을 쓰고 싶어도 그럴 수 없었답니다. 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자는 너무 어려웠기 때문이죠. 그래서 세종대왕님은 많은 백성들이 글을 쉽게 배우고 적을 수 있도록 한글이라는 우리의 글을 만드셨답니다. 여러분, 그리고 혹시 주시경 선생님의 이야기를 들어보셨나요? 아마 모르는 친구들도 몇몇 있을 것 같아요. 주시경 선생님은 일제강점기 때에 한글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셨던 분입니다. 일제강점기에 일본이 우리에게 한글을 사용하지 못하게 하자 주시경 선생님과 함께하는 몇몇 사람들이 목숨을 걸고 한글을 몰래몰래 교육해서 우리의 말과 글이 없어지지 않고 현재까지 이어질 수 있도록 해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우리 말과 글을 만들고 지키려는 분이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아마도 말이 우리에게 물이나 공기처럼 항상 우리의 곁에 머물며 우리의 일상생활이 가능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일 것입니다.
물론 다른 언어와 말도 일상생활을 가능하게 만들어줄 순 있지만 특히 우리에게 우리 말과 한글이 중요한 이유는 우리 민족만의 유산이기 때문입니다. 저희가 살면서 가장 쉽게 배울 수 있고 우리 생각을 가장 쉽게 전달할 수 있는 것이 우리의 말과 한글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중요한 우리 말과 한글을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이 있을까요? 그것은 우리 말과 한글을 올바르게 사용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말과 한글을 올바르게 사용함으로써 우리 말과 한글을 지켜내고 더 영광스러운 존재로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혹시 옛날 사람들이 말을 어떻게 했는지 아시나요? 옛날 사람들이 쓴 글을 본 적이 있나요? 이미 아신다면 현재 우리가 사용하는 말과 글하고는 조금 다르다는 것을 아실 겁니다. 하지만 조금 다르다고 해서 우리의 말과 글이 전해지지 않는 것은 아니랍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 달라지더라도 우리 말과 글은 여전히 우리 곁에서 그대로 함께하고 있거든요. 이제 우리의 말과 한글을 지키기 위해 올바른 한글의 사용법을 알아보러 갈까요? 우선 여러분과 함께 올바른 한글의 사용법을 같이 알아보러 갈 친구들을 소개합니다.
안녕, 난 구름이라고 해.
안녕, 난 여하늘이야. 오늘은 구름이 하늘이와 인사만 나누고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